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해피씨앗 친구들 안녕. 콩순이가 해피씨앗 친구들 만나러 왔어요. 어머나, 콩순아 안녕. 콩순아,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하자. 사랑하는 해피씨앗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우리 친구들 재미있게 보냈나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인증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열심히 찬양하고 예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잘해서 나도 나도 열심히 하려고 마음 먹었어요. 그래. 우리 친구들이 너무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아주 많이 많이 쑥쑥 자란 모습도 봤지요. 바쁘신 가운데서 이렇게 인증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우리 부모님들에게 감사 인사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어? 그런데 콩돌이 어디 갔지? 콩돌이도 함께 와서 예배 드린다 그랬는데. 콩돌아, 콩돌아,
아이고, 힘들어. 아, 늦었어요. 미안, 미안. 전도사님, 콩순아, 안녕.
콩돌아, 일찍 일찍 와야지. 이그.
그래, 알았어. 해피씨앗 친구들, 나는 콩돌이야. 내 이름 기억하고 있지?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과 만나서 너무 반가웠거든. 해피씨앗 친구들, 안녕.
콩돌아, 어서 와. 사랑하는 해피씨앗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고 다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지켜주셨어요. 해피씨앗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9월 첫 번째 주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예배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해피씨앗 친구들과 부모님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예배드리는 해피씨앗 친구들과 부모님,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회복되고 사랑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성령의 하나님, 이 시간 각 가정마다 찾아가 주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신난다. 콩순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기쁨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자.
그래, 그래. 우리 콩순이와 콩돌이가 찬양 시간을 엄청 많이 기다렸나 봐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해피씨앗 친구들 찬양하러 우리 자리에서 모두 모두 일어나 볼까요? 그래요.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이 시간 되었으면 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찬양하러 어떻게 해요? 출발!
하나님 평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줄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예쁜 모습으로 그리고 찬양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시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셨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이형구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손, 기도눈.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기도 합니다. 올해도 상반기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내고 하반기 9월 첫째 주 하나님 앞에 예배와 찬송을 올려드리니 감사하기도 합니다.
코로나19 엄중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영유아부 가족들을 지켜주심을 진실로 감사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한 주간 지내오면서 바른 생활하지 않고 바른 행실을 하지 못한 부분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쑥쑥 자라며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어려서부터 효도하는 영유아부 친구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아버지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권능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걸 믿고 기도합니다. 또한 아버지의 영유아부 친구들을 하나님 나라의 인재로 양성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후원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우리 공동체가 서로 아버지 하나님 부름받은 그곳에서 항상 어느 곳에 있든지 처소에 있든지 맡겨주신 영유아부 친구들을 위해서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영유아부 가족들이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눈동자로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또한 보혈의 능력이 가정가정마다 흐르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재개되고 회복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실 걸 믿사고 감사하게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해피씨앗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봐요. 그런데 말씀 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맞았어요. 자리에 모두 모두 예쁘게 앉아주세요. 예쁘게 앉았어요. 두 귀는 쫑긋, 두 눈은 반짝, 그리고 쉬, 말씀으로 쑥쑥 자라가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릴게요. 해피씨앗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맛있게 먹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맞았어요. 우리 엄마 아빠를 하나님 말씀 읽어달라고 불러볼까요? 엄마, 아빠, 하나님 말씀 읽어주세요. 엄마, 아빠 말씀 읽을 준비 되셨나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였죠? 말씀으로 쑥쑥 자라가요였어요. 그런데 여기는 믿음이와 돌돌이네 집이에요. 엄마가 믿음이와 돌돌이를 부르고 있어요. 믿음아, 돌돌아, 밥 먹자. 그러자 믿음이와 돌돌이가 대답해요. 네. 엄마가 만들어준 음식을 보고는 돌돌이가 엄마, 나 안 먹어요. 내가 좋아하는 고기도 없고 햄도 없고 빵도 없고 나 안 먹어요. 다 나물만 있고 나 안 먹어요. 그러자 아빠가
돌돌아, 엄마가 만들어준 시금치나물과 미역국, 버섯볶음도 맛있는데 한번 먹어봐. 엄청 맛있는데? 엄마가 우리를 위해서 맛있게 만들었네. 돌돌아, 너 키 크고 싶다고 했지? 음식을 골고루 먹지 않으면 키가 크기 어려운데 어떡하지? 아빠처럼 힘도 세지고 싶다고 그랬지? 힘이 세지려면 엄마가 해주는 음식 골고루 먹어야 아빠처럼 키도 크고 힘도 세진단다.
누나가 미역국을 먹으면 엄마 너무 맛있어요. 엄마 감사합니다. 그럼 누나가 다 먹어. 나는 고기 줘, 햄 줘, 빵 줘. 싫어 싫어 싫어. 가 짜증 섞이며 밥을 안 먹는다고 투정하고 있어요. 그때였어요. 그 모습을 본 아빠가 돌돌이에게 말해요.
돌돌아, 너 키 크고 싶다고 했지? 음식을 골고루 먹지 않으면 키가 크기 어려운데 어떡하지? 아빠처럼 힘도 세지고 싶다고 그랬지? 힘이 세지려면 엄마가 해주는 음식 골고루 먹어야 아빠처럼 키도 크고 힘도 세진단다.
그러자 돌돌이가 말해요. 그럼 엄마가 해주는 거 시금치도 먹고 나물도 먹으면 아빠처럼 키도 크고 힘도 세져? 그러면 나 먹어야겠다. 그럼 나 봐봐. 나 시금치도 먹고 나물도 잘 먹는다. 남남남남남남남. 그 모습을 본 엄마가 아이고, 우리 돌돌이가 다 컸네. 우리 돌돌이가 엄마 아빠처럼 키가 크고 힘도 세지겠다. 엄마가 해주는 거 골고루 다 먹어서 우리 돌돌이 잘 먹는다고, 우리 잘했다고 박수 쳐줄까요? 우와! 돌돌이는 골고루 음식을 먹고 키가 쑥쑥 자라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로 자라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키도 쑥쑥 자라야 되지만 믿음이 쑥쑥 자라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말씀에서 나오는 주인공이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바로 디모데예요. 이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어린이로 자라갈 수 있었어요. 오? 어떻게 예수님의 어린이로 쑥쑥 자랐을까? 우리 친구들 디모데를 만나보러 가볼까요? 응애, 응애, 응애. 어? 어디선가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요. 어머나, 예쁜 아가가 태어났어요. 아기가 엄마를 보며 방긋방긋 웃네요. 맞았어요. 이 아기 이름이 바로 디모데예요. 디모데가 태어나자 엄마는 디모데를 안고 이렇게 말해요. 디모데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단다. 디모데의 엄마는 아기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쑥쑥 자라갔어요. 쑥쑥 자라난 디모데가 할머니에게 말해요. 할머니, 하나님 말씀 읽어주세요. 그러자 할머니는 성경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디모데는 할머니가 읽어주는 말씀을 따라 읽어요. 디모데야, 나를 따라해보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옳지, 잘한다. 디모데는 할머니를 따라 성경 말씀을 읽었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서도 말씀을 듣고 엄마와 함께 기도해요.
어느 날 디모데는 바울을 만났어요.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그리고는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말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디모데와 바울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믿음이 쑥쑥 자랐지요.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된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어린이로 자라나는 사랑하는 해피씨앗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멋진 우리 해피씨앗 친구들 말씀을 생각하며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할게요. 다 같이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쑥쑥 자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우리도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쑥쑥 자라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은 광고 시간이에요. 벌써 벌써 9월이 다가왔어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도 온라인으로 계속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그곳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걸 꼭 기억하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예쁜 모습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찬양 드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진 가운데 우리 교회에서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전도사님과 함께 함께 기도해줘요. 그리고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 인증사진 꼭 보내주실 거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기도할 거예요. 우리 해피씨앗 친구들 다음 주에도 전도사님과 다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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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